저희 무무들 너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무무들 너무 감사해요.
너무 고마워요.
무무들 너무 고마워요.
무무들 너무 고마워요. 우리 무무 고마워요. 무무가 짱!
아, 좋아요. 아, 무무들 너무 고맙고.
무무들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저희 팬 무무.
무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무무 사랑해. 무무들 너무 고맙고.
무무들 너무 고맙고. 우리 무무들 너무 고마워요.
무무들 고마워요.
무무 너무 고마워요. 사랑해.
무무짱! Love it.
항상 함께하는 우리 무무들 너무 고맙고요.
또 이 상 받게 해주신 저희 무무 팬분들께 너무 <laughs> 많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사랑해요.
또 항상 함께하는 우리 무무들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우리 무무들 너무 고맙고요.
저희 네 명의 손을 잡고 항상 걸어주는 무무 너무 고마워요.
무무들.
무무들도 너무 고맙고.
이거 실화냐?
우리 무무들 너무 고맙고. 저희 사랑하는
저희 무무들 항상 먼저 와서 기다려주고 투표해주고 저희 응원해주는 무무들 덕분에 저희가 또 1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무무 너무 고맙고 감사드리고요. 우리 무무들 특히 너무 고생했어요. 너무 고맙고.
무무 사랑해요. 무무 사랑해요.
이 상은 우리 항상 함께하는 무무들과 우리 무무들 저희 상 받았어요. 고마워요. <laughs> 일단 우리 무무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맙고 처음에 말했지만 우리 무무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짱!
무무들이 있어서 저희가 첫 무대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더 힘이 됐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무무랑
네네.
우리 무무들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자,
자, 문별! 무무가 최고다!
Very good.
아, 좋습니다.
네.
아, 마마무.
무무들 너무너무 사랑해요.
아, 네, 진짜 마마무 분들 너무 진짜 축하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우리 무무! 아, 진짜 너무 항상 저희한테서는 무무가 최고고 제일 멋있는 사람들이니까 앞으로도 우리 함께해요. 무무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 무무들 고마워요. 무무들 항상 언제 어디서든 응원해주는 무무들 너무 고맙고
무무들 고마워요. 무무들 사랑해요.
무무들 너무 고맙고요. 와, 저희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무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무무들!
와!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무무들 너무 고맙고
무무 짱! 무무 감사합니다.
무무 감사해요.
짱 감사합니다.
또 여기에 있을 우리 무무들 그리고 어딘가에서 보고 있을 무무들 너무너무 고맙고 항상 응원해줘서 고맙다는 말 꼭 해드리고 싶고
이번 인기상은 오로지 저희 무무들이 <laughs> 저희를 위해 주신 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가 무무분들에게 항상 좋게 보답할 수 있는 그런 마마무가 <laughs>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무무 사랑해. <laughs>
사랑해.
지금 저희보다 더 좋아하고 있을 무무들 너무 고마워요. 사랑하누. 그리고 우리 마마무 사랑해요. 이 상은 아마 무무들 덕분에, 무무들 때문에 받은 상인 것 같아요. 항상 저희보다 먼저 응원해 주시고 또 먼저 챙겨주시고 늘 걱정해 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상은 저희뿐만이 아니라 우리 무무들과 그리고 <laughs> 감사합니다.
맨 처음으로 저희가 이 상을 받게 해준 무무들한테 너무 고맙고요. 또
그리고 우리 무무들 항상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무무들 너무 고맙고 항상 이렇게 같이 지금 처음 방 하느라 고생 많았는데 무무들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고
제일 고마운 저희 무무 <laughs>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또 아침부터 또 저녁까지 저희 무무들이 고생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또 무무들한테 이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위를
우리 무무들 목이 쉬어가면서 응원해주는 그 모습에 정말 항상 감동받고 진짜 무무들이 있기에 저희가 있다는 걸 잊지 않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무무들이 없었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무대를 잘 꾸미지 못했을 것 같아요. 너무 고맙고
무무들 너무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 일단 정말 저희 무무 너무 고맙고 사랑하고요. <laughs> 무무 사랑해요.
네, 마마
무무들아! 사랑한다! 무무들아! 무무들아!
무무가 최고다! 제일 고마운 우리 무무들. 아, 진짜 무무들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고마워요, 무무들. 사랑한다!
우리 무무들 너무너무 고맙고 무무들아!
아, 이렇게 또 좋은 상을 받게 된 거는 모두 이제 팬분들, 무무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무무들이 고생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무무들 너무 고마워요. 예. 휘인이도 한 말씀.
고마워요.
아, 네.
네.
또 우리 무무들 너무 고맙고요.
또 이렇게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었던 이제 무무들 덕분에 또 저희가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우리 무무들 항상 고맙고 항상 늘 응원해주는 우리 무무들, 어딘가에 있을 우리 무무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저희 무무들 사랑하는 헐 <laughs> 무무들이랑 같이 받는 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무무들 사랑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저희 무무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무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함께 고생한 우리 무무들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우리 무무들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무무들 너무 고맙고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 무무들, 또 여기 있는 무무들, 또 집에서 보고 있을 무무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우리 무무들 너무너무 고맙고 항상 사랑하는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한여름이거든요.
우리 무무들 사랑하누 후. 네.
I love you. Thank you.
우리 무무들 사랑하누.
Hello everyone. Thank you. I love you so muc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谢谢。 Hola, mahal kita. Assalamualaikum. 팬분들께서 이렇게 주시는 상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무무분들께서 만들어주신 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laughs> 감사합니다, 무무 여러분.
무무 보고 싶어요.
우리 무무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무무들 사랑하누.
사랑하는
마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 저희보다 더 열심히 막 응원해준 우리 무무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